자, 이번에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부등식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ax가 b보다 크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이때 좌변을 y는 ax로, 우변을 y는 b라고 둔다면 좌변은 지금 1차 함수가 되는 거죠. 우변은 상수 함수가 돼요. 그래서 두 그래프 다 직선을 나타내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상에서 크다와 작다는 무엇을 가지고 구분할까요? 그래프가 위쪽에 그려지느냐 아래쪽에 그려지느냐를 가지고 크다 작다를 구분하는 거예요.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우리 a가 양수일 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그럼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1차 함수를 그리자. 이게 y는 ax예요. 자, 그럼 y는 b라는 직선은 어떻게 돼요? x축에 평행한 직선이죠. 그래서 b가 양수면 x축 위로, b가 음수면 x축 아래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y는 b. 일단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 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ax가 y는 b라는 직선보다 위쪽에 그려지는 부분이 어디예요? 위쪽에 그려지는 부분이 요 부분 되는 거죠. 자, 그럼 요 부분을 그리려면 x의 범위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런 뜻하고 같아요. 그럼 일단 같아지는 점을 먼저 잡아야겠죠. 자, y는 ax와 y는 b가 같으려면 ax는 b가 되는 거니까 x는 얼마? a분의 b예요. 아, 그럼 여기 같은 지점의 x값은 a분의 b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녹색 부분을 나타내려면 x값은 어디로 가야 돼? a분의 b보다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아, 그러면 a분의 b보다 오른쪽에서는 이 그래프를 나타내는 거니까 ax가 b보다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x의 범위는 a분의 b보다 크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a가 음수일 때 한번 보죠. 자, a가 음수예요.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1차 함수가 되는 거죠. 자, 얘가 y는 ax. 자, 그리고 y는 b를 그려줍시다. 얘를 y는 b라고 둔다면 이때 b도 양수. B가 양수던 음수던 그건 큰 상관은 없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보는 부분이 뭐예요? Ax, y는 ax가 더 커지는 부분이니까 어디에서 커지죠? 자, 요 부분이 되는 거죠. y는 b 위쪽에 그려지는 부분이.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같아지는 지점을 먼저 잡아서 이때 x값이 얼마예요? A분의 b였어요. 그럼 지금 이 녹색 부분을 나타내려면 x는 어디로 가야 돼? a분의 b의 왼쪽으로 생겨야 된다는 얘기죠. 아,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의 범위는 a분의 b보다 작아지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세 번째는 A가 0일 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0이 되면 어떻게 돼요? Y는 0 곱하기 x니까 0이라는 직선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y는 b라는 이 두 직선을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자, y는 0이라는 직선이면 어디가 될까요? X축이 되는 거예요. X축의 방정식이 y는 0입니다. X축. 자, 그러면 y는 0이라는 직선은 일단 그려놓고 요게 y는 0이죠. 자, 그럼 이제는 누구에 의해서? B에 따라서 해가 바뀌어요. 만약에 b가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지면 어때요? Y는 b가, 즉 b가 양수가 되면 지금 이 노란색 그래프가 녹색 그래프보다 위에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상태가 되죠. 아, 그럼 이럴 때는 해가 없어요. 해가 없다가 되는 거죠. 우리가 보는 건 뭐니까 AX라는 애가 B보다 큰 쪽, 즉 그래프상에서는 위쪽에 그려지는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그려진 그래프에서는 노란색이 이 녹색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없어요. 그러면 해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이번엔 B가 음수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B가 음수. 그럼 Y는 B가 음수일 때 이 상태예요. 그럼 어때요? 이 노란색 그래프는 빨간색 그래프보다 항상 위에 있죠. 그럼 이럴 때 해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조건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어요? A가 0이면요. B가 양수일 때는 해가 없겠죠. B가 음수일 때는 모든 실수가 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B가 0이면 어떨까요? B가 0이면 이 노란색 그래프와 겹쳐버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위쪽을 찾는 거지 같은 곳을 찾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 이럴 때도 해가 없겠죠. 따라서 B가 0일 때도 해가 없습니다. 그럼 이거 두 개에 의해서 해가 없을 조건은 B는 0 이상이다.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B가 0 이상일 때는 해가 없는 거고 B가 0보다 작으면 모든 실수가 됨을 알 수 있겠죠. 자, 요 부등식뿐만이 아니라 AX가 B 이상, AX가 B 미만, AX가 B 이하일 때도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어요.